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에프씨 모바일입니다. 오늘 아니요 없이 에프씨 모바일로 돌아왔고요. 헌터키로 요즘 하고 있어서 왜 죽는지 헌터키 여기 그 거기 댓글에다가 눌러주시고 드디어 백십 명이 됐습니다. 구독자가. 자, 제가 오늘 써먹을 카드는 뭐냐면은 이번에도 어김없이 이십오 토티입니다. 토티고요. 약발 사에 타이거스 약발 사, 아니, 갱기 사성을 받고 나온 오펜다입니다. 결정연습을 약발 사에 약, 아, 갱기 삼성에 하나, 둘, 셋, 아홉 칸 들고 나가 노보의 헬둘 강뚝에 아웃사이드 슈팅 들고 나왔는데요. 드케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시몬스를 하나 리뷰하려고 들어가서 옛날부터 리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딱 들어오니까 갑자기 <laughs> 백삼십억으로 바뀌어 있어가지고 뭐 뭐지? 막 이랬어요. 아니 요즘에 너무 그거예요. 시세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너무 뭐를 어택 미드 여덟 개. 어, 이 비비긴 하네요. 어, 비비긴 해요. 오 강, 십 강, 육십삼 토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젠 십 강 육십삼 토큰 그러면은 뭐 좀 비비긴 하네요. 비비네요. 비, 비비니까 그냥 써보도록 하고요. 이브라히모비치도 저거 이제 교환해야 돼가지고 민첩성 이런 제가 반 잠깐만 저 민배로 올라가지 한번 볼게요. 아니 드디어 얘 코인을 바꿨어요. 코인이 있을 때는 너무 불편했다 이 말이야. <laughs> 나였으면 그대 인벨이 안 올라갑니다. 어, 진짜 사진 좀 불편한데. 불편한 느낌적인 느낌이 살짝 드는데, 오케이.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뭔가 조금 궁금해왔어요. 좀 궁금했는데 드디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력습의 약발, 아, 약발 사에 갱기 삼성에 체력 아홉 칸, 강뚝 아웃사이드 슈팅을 달고 노보의 헬툴 백구십칠 센티미터 오 피트 십 인치로 나오는 오펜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어, 리뷰 영상 중에서 제일 어, 가격이 올라, 많이 올라온 게 뭐냐면은 일 위 도버비크. 그다음 캐릭터샵에 갔거든요. 피규어 리본이란 곳이 있어요. 광고 아니에요. 피규어 리본이란 곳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그 뭐 쬐끄만 캐릭터가 만 이천 원이나 <coughs> 만 이천 원이나 하는 거예요. 일단 리바이가 나온다고 믿고 했거든요. 근데 거인에다가 노란색 머리 아저씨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삼만 이천 원 깔면 버린 거죠. 어, 샤! 아, 이거 이상한 좀 아닌데. 훌퉁 와, 실수 뭐. 골키퍼를 아야 신기 설치해야 한 번 이사 가고 또 한 번 이사 가면은 이제 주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이제 그게 육 년, 육 년 뒤에요. 육 년 뒤여가지고 그때 한번 방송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때쯤이면 한 구독자가 삼백 명? 오백 명 정도 되겠죠. 구백 명? 천 명 정도 되려고. 아, 그래서 이제 어, 데드 성장강이 만 명을, 만 명을 위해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만 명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데드 성장강 우리 채널에 와서 많이 봐주시고요. 음, 아, 이거 인터넷에서 무조건으로 한번 쳐봤는데 나오더라고요. 나오는, 오! 와! 나이스! 이게 바로 노펜다 아니겠습니까? 실투 싹 치고 슈팅을 진짜 슈팅 싹 치고 간단 벌어서 오, 막 혼자 안 걸렸어요. 실투 그 마르코스 티람처럼 뭔가 좀 빠른 느낌인데? 티람처럼? 실투 뭔가 살짝 빠른 느낌이죠. 저는 티, 티람 보고 뭔가 생긴 게, 아, 뭐야. 티람 생긴 게 뭔가 살짝 골키퍼 같이 생겼거든요. 저거 골키퍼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딱 보니까 스트라이커였어요. 근데 티람이랑 사람을 아예 모르고 저거 해가지고 골 막아야 되는 거였어요.
음, 이제 구월 달에 이제 현질을 하려고 하는데, 내일 구월 달이죠? 현질을 하려고 하는데, 네, 수, 수요일 날 이제 현질을 할 건데, 수요일 날 이제 현질을 해가지고, 수요일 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너구리 머리를 올려고 했는데, 그냥 그, 그렇게 말고, 그냥 제가 그냥 올리고 싶었던 올리고, 그러니까 알리 삼, 알리 사를 했거든요. 알리 즉시 올리겠습니다. 에이예. 프레스가 좀 길었다. <laughs> 프레스가 좀 길긴 했어. 아, 그래요. 수고. 아, 뭐야. 아, 포스트 마지막에 딱 치고 파워슛 할라 그랬는데. 어. 중력도가 막 사람 막 작고 잔인하잖아요. 어, 나이가 안 드니까 리, 리뷰를 봤는데 겁나 재밌어요. 리바이브 그래서 이제 나올랩을 이제 오늘 칠 강 사고 내일 칠 강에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짜먹고 오 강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팔 강, 구 강, 십 강, 십일 강, 십이 강, 십삼 강, 십사 강까지 나올랩을 사고, 이제 그 다음 싸움을 모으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를 모으는 거죠. 막아. 오, 자책골 뻔했다. 어우, 자책골 뻔했어요. 학교에서 만든 거예요. 안에 삶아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효율이 이렇게 만들어요. 이거 효율을 샀는데 내가 단위를 짰어야 돼. 그때 아스날 단위 짰어야 돼. 그때 그 유카리스 오리지널 딱 사고 이렇게 했어야 돼. 자, 스콥 열두 개 딱 치고. 아, 잠깐만. 스쿠랑 스쿱이랑 후킹 말고 잡았어. 자, 에, 에, 에. 음, 스쿱 잘 치고 힐도 빠르고.
파워슛 잘하고 뭐 결정력이 좋기 때문에 어, 원톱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원톱으로 쓰셔, 원톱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아무나 써도 돼요. 씨에이엠에스나 씨에이엠 써도 되고, 아니면 원톱, 아니면 투톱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 전에, 리드가 하기 전에 지나차나요? 게이지? 할만하다. 하나, 하나, 둘, 셋. 안 봐, 안 보고 있어요. 아! 아! 아, 그냥 오늘 현질할까? <laughs> 네, 그럼 오늘까지 여기까지 까보도록 할 거야. 제가 돈이 많으신다면 현질을 많이 해가지고, 네, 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드릴 거예요. 가성비선수 리뷰 할 테니까. 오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를 이전에 천지를 일단 뭐 이만 오천 원짜리였고요. 아니면 이만 오천 원짜리 요, 저 슈퍼파워 할까요? 글로리 찬스랄까요? 아니면은 스페셜 찬스 날것 같다. 제가 그렇게 이백만 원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을까? 음, 스페셜 원을 할까? 네, 오늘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해드리겠습니다.